아우, 얘들아. 진짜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영어 영역 이제 사십일 번 문제니까 다 끝났거든? 여러분, 진짜 여기까지 오느라 너무 수고 많았고 진짜 칭찬해주고 싶고 그리고 언제나 내가 말하지만 나 자신 너무 칭찬해. 나 자신 여기까지 가르치느라, 여기까지 수업 영상 찍느라 나 자신 너무 칭찬해. 나 진짜 고생했어, 얘들아. 나 너네 이거 하나 가르치려고 진짜 이거 메이크업 받지, 앞에서 수업하지, 이거 만들, 이거 자료 만들지, 진짜 일이 많아. 그런데 나 자신 너무 열심히 했다. 내가 열심히 한 만큼 너네도 끝까지 잘 따라와줬으면 좋겠고 우리 마무리 열심히 잘 한번 해보자. 우리 마지막 지문 한번 가봅시다. 마지막 지문은 이제 장문 지문이고 처음에 주제 문제 나오고 그 다음에 단어 문제 나오지. 주제 문제는 주제 풀듯이, 단어 문제는 단어 풀듯이 가볼게요. 단어 문제 푸는 거 미리 말해놓고 가자. 단어 문제 푸는 거 반대말로 바꿔보자. time consuming 하면은 진짜 뭐 빨리 끝난대? 굉장히 빨리 끝난다. 반대말 디자인하는 거 아니면 뭐 뽀갤 수 있다, 뭐 파괴할 수 있다 이런 단어도 알 수 있지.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들어가자고요. 이해되시죠? 그럼 다 하고 할까? 배울 수 있다, 뭐 배우지 않을 수 있다는 말을 좀 그러니까 좀 아무튼 뭐 이거 추상적이다, 구체적이다. 그 다음에 어, 조직되지 않았다, 조직됐다, 정리됐다. 뭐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잡아놓고 이게 배우다의 반대말은 좀 애매하니까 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classifying things together into groups. 어떤 것들을 그룹으로 묶는다는 것은 어떤 그룹으로 어떤 것들을 그룹으로 분류한다는 것은 우리가 항상 하는 일이야. 그래서 뭐 it isn't hard to see why. 왜 우리가 그렇게 분류를 하는 건지 굳이 이해하기가 어렵지가 않아. 왜? 우리가 맨날 하는 거니까. 자, 한번 생각을 해봐. 슈퍼마켓에 음식이 랜덤한 배열로 막 배치가 되어 있어. 뭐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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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읽지 않을게. 끊고 여기서부터. 그러면은 네가 원하는 걸 찾는 작업이 그렇게 랜덤하게 배치가 돼 있고 분류가 돼 있지 않으면 어떻겠어? 당연히 어렵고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 그리고 나서 if not impossible, 여기 이 지금 이 표현이 나오는데 if not 하고 무엇, if not 무엇 이런 표현이 굉장히 수능에 많이 나와. 너네가 그거를 보면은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우물쭈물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항상 해석 이렇게 하세요. 이게 아닐지라 해도. 그럼 여기서 뭐야? 가능, 불가능하지는 아닐지라고 해도 내가 원하는 찾는 게 어때? 내가 원하는 것을 찾는 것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면서 어려운 일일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거야. 이해됐지? 다시 if any 하고 어떤 것이 나오면 별이 아닐지라 해도.
되셨어요? 이렇게 해석하십시다. 계속 갈게요. 슈퍼마켓의 경우 누군가는 분류의 시스템을 디자인해야 되지. 그쵸? 디자인해야 되지. 그러나 there is also a ready-made system of classification embodied in our language. 우리의 언어에 이미 내재되어 있는 미리 만들어진 분류의 체계가 있대. 어, 언어에도 분류의 체계가 있대. 자, 예를 들어서 다 dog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 dog라는 단어는 groups together a certain class of animals. 특정 종류의 동물을 하나로 묶고 또 그것들을 다른 동물로부터 구분을 시킨대. 근데 그러한 grouping이 굉장히 어떻게 보여? 추상, 뭔가 분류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추상적으로 보일 수 있어. 그러나 그것은 단지 너가 그 단어를 이미 마스터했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추상적으로 보인다는 거야. 여러분, 이게 말이 되니? 자, 강아지가 분류의 일종이야 라고 얘기하면은 너네 입장에서는 강아지는 분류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너무 어, 구체적인 단어가 아닌가요? 예를 들어서 동물 정도는 돼야 이게 분류의 범위에 속하는 단어 아닌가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야. 가모지. 개, 고양이 이게 어떻게 분류해요? 그건 그냥 어떤 그냥 동물의 이름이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너네 입장에선 분류라고 하기엔 너무 구체적인 예시 아니에요? 그렇게 반박을 할 수 있어야지. 그래야 대답이 어떻게 나와? 근데 그게 구체적이라고 느껴지는 이유는 너네가 이미 그 단어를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라고 지금 글이 어, 가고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 추상적이 아니라 구체적이란 단어가 들어가서 지금 C번이 정답이 돼야 되겠죠. 그쵸? 오케이. 그리고 나서 어, 여기까지 읽으면 사실 여러분 정답을 고를 수가 있어야 돼. 지금 지금 여기 but 앞까지 but 앞까지 맞지? 어, 그치? But 앞까지 여기까지 무슨 얘기 나왔어? 어, 분류, 우리가 항상 분류를 하고 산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여기 뒷부분에서 모르지만 뒤에서 안 읽어봤지만 무슨 얘기 나오고 있어? 우리의 언어에도 그런 분류가 존재한다는 얘기를 했지. 그럼 사실 이거 단어 문제 골랐으면 주제 문제 바로 고를 수 있어야지. 분류 얘기 나오고 언어 얘기 나오고 하는 거. 그치? 그러면 사실 정답은 어디에 있어? 이 번 classification. 언어에 이미 내재되어 있는 특징인 분류 이렇게 되겠지. 그치? 다른 거는 왜 안 되냐면은 일 번에 sales 얘기 안 나오잖아. 어, 판매 얘기 안 나오잖아. 그 다음에 삼 번에 어, linguistic issues라고 했는데 문제점. 문제점이 있는지 뭐 없는지 한번 나중에 확인해 볼게. 문제점 얘기가 안 나와. 사 번에 지금 ready-made classification system truly better. 정말로 그게 더 낫냐 이런 얘기하는, 뭐가 낫다는 얘기를 하지 않았어. 여기서 지금 하- 얘기하는 바는 언어의 분류가 이미 내재되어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다음에 오 번 딜레마 얘기도 나오지 않았지. 그러면은 지금 뭐 뭔가 언어적 문제 얘기가 나오고 있는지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한번 체크하고 가, 가볼게. 어, 너가 알고 있기 때문이야. 왜냐하면은 어렸을 때 이제 배울 때 너가 어떤 분류의 시스템을 배우려고 엄청 노력을 많이 한대. 네 부모님이 너한테 가르쳐 주려고 하는 그 분류의 시스템을 배우려고 한대. Before you get the hang of it. 여기 get the hang of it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get the hang of A 하면은 A, A가 익숙해지다라는 뜻이야. 그럼 너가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너는 많은 음, 실수를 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고양이를 dog라고 부르는 것과 같은 실수를 한다는 거지. 그럼 근데 너가 이제 배, 배우는 것을 너가 말하는 것을 배우지 않았더라면 이 전체의 세계는 어떻게 보이겠어? 그 아까 전에 정리 안 된 슈퍼마켓처럼 조직이 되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그쵸? 말을 말을 한다는 것은 이미 분류를 했단 소리야. 분류를 했단 소리지. 고양이를 가르쳐서 강아지야, 강아지야. 고양이를 가르쳐서 강아지야, 아니야. 고양이, 강아지야, 아니야. 고양이, 강아지야, 아니야. 아, 고양이는 고양이야. 이것 자체가 이미 분류를 하고 있는 거잖니. 그걸 통해서 우리 말을 하는 걸 배웠지. 말을 했다는 건 결국 뭐야? 내가 분류를 했다는 거야. 분류했으니까 뭐야? 세상이 조직화 됐다는 거야. 이해됐지? 그러면 여기에 linguistic issues 문제에 내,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이미 언어를 배운다는 것 자체가 분류를 배웠다는 것이다 라는 얘기만 쭉 이어지지. 따라서 정답 음, 이 번이 되겠죠. 그래서 어, 장문도 끝났습니다. 아, 여러분 진짜 고생 많이 하셨고 나 자신도 너무 고생 많이 하고 여러분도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영어 영역 해설에서 또 만나기로 하고 조만간 선생님 새로운 컨텐츠로 또 어, 여러분 어, 예비고일 친구들 많이 한번 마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